오늘 있었던 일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치 뉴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과 김혜경 여사는 현지 시간으로 이십사일 미국 워싱턴 디씨의 한 호텔에서 열린 재미동포 만찬 간담회에 참석하여 국기에 대한 경례를 수행하였습니다. 이 자리에는 앤디 김 미국 상원의원도 함께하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방미 첫 일정으로 진행된 이번 간담회에서 재미동포들을 향해 칠십이 년 역사를 가진 한미동맹의 새로운 길을 여는 중요한 여정에 나서고 있다고 강조하였습니다. 이어 내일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갖고 급변하는 국제 질서에 공동으로 대응하며 한미동맹을 한층 발전시켜 나갈 방안을 함께 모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 대통령은 동포들을 향해 한미 관계가 미래형 포괄적 전략동맹으로 발전하는 데 함께해달라고 호소하였습니다. 간담회 이후 휴식을 취한 이 대통령은 다음 날 백악관에서 트럼프 대통령과의 정상회담에 임할 예정입니다. 이 대통령은 국익을 중심에 둔 실용외교를 실현하기 위해 정상회담 테이블에 올릴 다양한 의제를 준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공군 일 호기를 타고 워싱턴으로 향하던 중 기자들과 가진 간담회에서 이 대통령은 회담 의제는 양측이 자유롭게 제기할 수 있으며 필요한 이야기는 제한 없이 모두 나눌 생각이라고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자주 있는 기회가 아니기 때문에 좋지 않은 이야기가 아니라면 모든 주제를 다룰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한미 간 협상과 회담에서 기존 합의를 뒤집는 방식보다는 새로운 의제를 제시하는 방향으로 전개해 나가겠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대한민국에 유리한 새로운 의제를 제기하거나 기존 합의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할 것이지만 일단 맺어진 합의를 쉽게 뒤집거나 변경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다는 입장을 분명히 하였습니다. 이 대통령은 이십오일 정상회담을 마친 뒤 한미 재계 인사들이 참여하는 비즈니스 라운드테이블 행사를 통해 양국 간 경제협력 방안을 모색할 계획입니다. 한국 측에서는 이재용 삼성전자 회장과 정의선 현대자동차그룹 회장, 최태원 에스케이 회장, 구광모 엘지 회장 등 사 대 그룹 총수를 비롯한 주요 기업인들이 참석합니다.
이외에도 이 대통령은 미국 싱크탱크인 전략국제문제연구소의 초청으로 정책 연설을 진행하고 미국 정계와 재계의 오피니언 리더들과도 만찬 간담회를 가질 예정입니다. 순방 마지막 날인 이십육 일에는 펜실베이니아주 필라델피아로 이동하여 한화오션이 인수한 필리조선소를 시찰합니다. 필리조선소는 한화그룹이 인수하여 운영 중인 시설로 한미 관세 협상 과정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한 마스가 프로젝트의 상징적인 장소로 꼽힙니다. 현지에서는 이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이 우리 경제인들과 함께 마스가 모자를 쓰고 조선소를 둘러보는 모습이 연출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한편 이 대통령은 공식 영빈관인 블레어하우스 대신 백악관 인근의 한 호텔에 숙소를 마련하였습니다. 현지 관계자에 따르면 현재 블레어하우스는 보수 공사로 인해 외빈을 받을 수 없는 상태라고 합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항상 감사합니다.